반갑습니다. DIC 홀더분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100%입니다. 자, 현재 DIC가 이 구간 정말 중요한 구간으로 다시 한번 내려왔죠. 자, 그러면서 지금 다른 종목들은 조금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는데 DIC가 1월달부터 지금 거래량도 없이 꾸준하게 지금 횡보하는 모양. 자, 심지어 지금 어떤 느낌이에요? 자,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느낌이 들다 보니까 고점에 있는 분들, 내 평단가가 얼마입니까? 12,000원 이상이 있으신 분들이 정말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아침 일찍 오랜만에 DIC를 찍는 것도 정말로 중요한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어요. 특히 DIC가 갖고 있는 이 사이클로이드 감속기가 지금 어디? 이 산업용 로봇, 자, 그리고 협동 로봇 안쪽으로 공급이 될 수 있다는 그러한 전망들이 나와주면서 DIC가 지금은 어딥니까? 자, 현대 바로 아틀라스에 공급을 하겠다. 지금 테스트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 더불어서 산업용 그리고 협동 로봇 안쪽으로도 공급이 될 수 있다면 DIC는 매출이 없는 곳이 아니에요. 자, 실제로 자, DIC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이 꾸준하게 상승을 해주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어요. 더불어서 지금 보시면 얼마만이에요? 지금 이제 작년보다 영업이익까지도 뛰어넘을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올 한 해 지금 1월 시작되자마자 뭐가 좋았었죠? 지금 DIC로 공급을 하고 있는 바로 지금 완성차, 자동차 좋았잖아요. 어딥니까? 현대, 자, 그리고 기아가 미국 그리고 유럽 현지 내에서 전기차라든지 지금 하이브리드 자동차 매출이 꾸준하게 증가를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DIC는요 여전히 4분기 매출이 긍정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지금 전년도 대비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까지도 꾸준하게 성장할 것이고 올 한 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네가 지금 평균적으로 약 6,500억에서 지금 어딥니까? 자, 7,500억 가까이 되는 곳들로 계속해서 뭐가 나오고 있었습니까? 매출이 나오고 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지금 감속기, 현대뿐만 아니라 산업용 로봇에 들어가게 된다면 어떡할까요? 정말로 DIC가 조단위 매출이 나올 것이라는데 저는 이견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봐야 돼요? DIC를 우리가 끌고 갈 때 결국에는 우리가 현대라는 곳에만 기대하는 게 아니라 외부 매크로 이슈로 감속기, DIC가 갖고 있는 사이클로이드 감속기의 수요가 늘어나게 될 것이고 그것들은 현대뿐만 아니라 휴머노이드뿐만 아니라 산업용, 자, 그리고 지금 제조용 쪽에서도 계속해서 감속기 관련된 이슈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수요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먼저 제가 주목을 하고 있는 건요, 여전히 얘예요. 자, 이번 CES가 끝나고 현대는 본격적으로 지금 투트랙 선택을 했죠. 자, 자동차, 자, 그리고 어딥니까? 지금 physical AI, 휴머노이드로 완전하게 선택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서 연속 텀블링을 성공해준 아틀라스는 훈련을 졸업하고 어딥니까? 생산공장, 인턴 쪽으로 가겠다. 대놓고 한번 말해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파악을 하고 있는 거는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얘네가 완벽하게 인간을 대체하려면 시간이 걸린다. 이제는 어디까지예요? 보조의 역할이다. 이 보조의 역할이고 지금 정부 또한 지금 뭐라 말하고 있습니까? 지금 제조라든지, 자, 그리고 이 물류 현장에서 첨단 산업 쪽으로 탈바꿈을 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3월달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노랑봉투법은 누구예요? 자, 노동자를 보호해주기 위해서잖아요. 물론 노조를 보호해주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큰 틀로 보자면 노동자가 다치지 않고 지금 안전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휴머노이드는 완벽하게 대체를 하기 위해서 만들고 있지만 지금은 어디요? 자, 산업용 로봇 플러스 지금 협동 로봇 시장이 계속해서 커져갈 거예요. 먼저 그렇게 됐을 때 이 시장 안쪽에서도 감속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감속기를 국산화에 성공한 DIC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가능성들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 글로벌 기업 휴머노이드 투자가 확대가 되면서 labor shift가 가속화된다. 이거는 근데 좀 과장됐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자, 인간 노동 체제의 붕괴 우려가 커져가고 있는데 마치 언제입니까? 전기차가 처음 등장했을 때도 어땠어요? 자, 내연기관차 끝날 것이다. 근데 지금 어떻죠? 전기차가 이제 막 다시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막. 그렇게 됐다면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뭡니까? 아, 이제 전기차의 사태를 봤듯이 휴머노이드도 지금 어떻게 된다? 검증을 해야 된다. 얘네가 공장에 투입이 될 것이고 그 공장에서 불량이 나지 않고 우리 인간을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을 때 그때야말로 로봇 시장이 성장이 둔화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전까지는 다시 한번 기대감으로 인해서 대기업이라든지 글로벌 빅테크 기업이라든지 계속해서 뭘 갖고 옵니까? 유동성, 자, 그리고 투자금을 갖고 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시장 쪽으로 돈이 들어오게 된다는 것이고 점점 점점 이런 부품 업계, 감속기라든지 관절, 그리고 구동기 이런 쪽이 계속해서 수혜를 받을 가능성들이 점점 점점 커져가고 있다는 것이고, 자, 자동차 부품사들은 로봇 쪽으로 눈을 돌리게 될 겁니다. 자, 2040년 무려 740조 시장까지 오르게 될 건데 이게 휴머노이드 시장이 아니라요. 휴머노이드 안쪽에 이 부품 시장이 어디까지? 740조까지 커지게 될 거예요. 더불어서 지금 일본과 중국이 감속기 그리고 구동기를 꽉 잡고 있죠. 감속기와. 그런데 지금 여기 안에서 정부가 대놓고 자, 국산화에 성공한 기업들 R&D 투자해주겠다. 자, 그리고 얼마입니까? 100조 성장지원 펀드를 밀어주겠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정부의 규제가 약해지게 될 것이고 국산화에 성공한 DIC가 다시 한번 주가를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겠죠. 물론 이런 것들로만 올라가잖아요. 가장 기본적으로 주가를 올리게 되려면 뭐가 필요해요? 거래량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지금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2월 달부터 이제 잠시 후면 시장이 또 열리게 돼요. 그랬을 때 이제 내가 거래량이 들어오는 경우 그리고 거래량이 안 들어오는 경우 지금 내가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지금 영상 끝까지 보셔가지고 DIC가 감속기 공급할 수 있을지 없을지보다는 DIC의 기술력, 감속기가 산업용 로봇들 그리고 제조 현장에 실제로 투입이 될 가능성이 있는지 먼저 파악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DIC의 공급 관련돼서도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하나 비밀 하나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조금만 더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는요, 주식 매매를 통해서 지금도 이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이 분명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열의 9번 정도는 내가 사는 종목들마다 주가가 떨어지거나 고점에 횡보를 하게 되면서 걱정도 많고 고민도 많으신 분들 계실 겁니다.
특히 2월달 시장이 시작되면서 변동성은 크게 나와주고 있지만 우리나라 정부는 코스피 7,000포인트를 말해주고 있고 코스닥 또한 3,000포인트를 말해줄 만큼 강력한 상승장 초입 구간에 먼저 진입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상승장 초입 구간에 내가 수익을 만들지 못하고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고점에 횡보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라고 한다면 저 100%가 운영을 하고 있는 여기 이 무료 소통방이 있다는 걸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데, 이 소통방이 무엇이냐? 자, 여기는 매일 정규 시간이 지나기 전 이렇게 종가에 매매해서 다음날 오전에 10%에서 많게는 상한가 30% 이상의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하루 베스트 3가지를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입장하고 계신 여기 이 소통방에다가 저 100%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방이에요. 그만큼 요즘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워낙 잘 눌러주고 계시기 때문에 뭐 아무 종목이나 저희 구독자분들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실제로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들어와주고 있고, 자, 그리고 개별적인 호재가 나와주면서 이제 다음날 오전에 10%에서 30% 맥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선점을 해가지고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요. 뭐 이렇게 추천해드리는 종목들은 중장기로 가지고 가셔도 너무 좋지만 오늘 종가의 매매에서 이렇게 종가의 매매에서 다음날 오전에 수익을 노리고 들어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본다면 정말로 효율 좋게 운영이 가능하신 부분인데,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모두 전부 다 비용 한 푼 없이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고요. 지금부터 입장하는 방법 짧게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하셔가지고 많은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저 100%가 운영을 하고 있는 종가 베팅으로 100만원 1억 만들기 소통방에 대해서 간단히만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자, 이 소통방에서 중요한 건 뉴스라든지 이슈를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지금 종가의 매매에서 다음날 오전에 수익 날 가능성이 있는지, 자, 그리고 어떠한 종목들을 어떠한 호재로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지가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뭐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어제 어떠한 종목들을 공유해드렸는지 함께 한번 살펴보시게 된다면, 어제 첫 번째로 공유를 해드렸던 종목 2시 34분에 4x4라는 종목을 처음으로 공유를 해드렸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스마트 안경 AI 시장 및 메타 AI 참여로 지금 수혜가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최근에 이제 재무라든지, 자, 그리고 틈틈이 뭐가 나오고 있어요? 이 매출 공시가 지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화요일 시작을 하자마자 무려 29.9%까지 수익이 나와주면서 내가 100만원만 매매를 했다 생각을 해보신다면 무려 30만원 수익으로 기분 좋게 오늘 하루 시작을 하셨겠죠. 자, 두 번째로 2시 45분에 공유를 해드렸었던 나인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나인테크 같은 경우는 FO 그리고 PLP 유리기판용 습식 공정장비 개발을 완료했어요. 특히 다들 아시겠지만, 자, 유리기판 최근에 이 반도체 시장에서 엄청난 각광을 받고 있고, 그동안은 이제 플라스틱 기판에서 어디 쪽으로 유리기판으로 넘어가면서 최근 다들 아시겠지만 글로벌 빅테크 대기업들까지 유리기판으로 먼저 참여를 해주고 있는데, 공정장비를 먼저 개발했기 때문에 이 종목 또한 나인테크 또한 25.6% 정도 정말 엄청난 상승을 다시 한번 보여주게 되었죠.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한 종목에 몰빵하지 않고 분산해서 매매를 하셨을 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2시 55분에 최근 저희 채널에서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유진 로봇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은 SK로봇 협력 기대감 및 유럽 물리로봇 본격 진출해주고 있죠. 더불어서 고카트를 제외하고도 이제 지금 AMR이라고 지금 평가되고 있는 무인 이송 로봇, 자율 이송 로봇이죠. 이것들을 3월달 초에 공개를 한다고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또한 지금 오늘 하루 정말 기분 좋게 20% 이상의 수익을 먼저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렇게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여기 공부방에 입장을 하고 계셨다면 영상 보면서 따라오셔도 충분히 이제 여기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여기 맥점을 돌파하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 다시 한번 20%의 수익을 보셨겠지만, 저희 공부방에서 미리 어제 종가부터 매매를 했다면, 자, 4x4라는 종목으로 지금 구독자분들께서는 29% 어제 종가에 잘 잡으셨다면 플러스 알파의 수익까지 잘 보셨겠죠. 자, 그리고 지금 나인테크 같은 경우는 지금 27%의 수익을 먼저 보여주고 있고, 자, 그리고 유진로봇 지금 어떻게 됐죠? 자, 20%의 수익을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오늘 단 하루 만에 가져가시는 수익률은 76%의 수익을 그대로 가져가셨겠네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처음부터 큰 금액으로 시작을 하지 않으셔도 내가 100만 원 정도로 지금 이제 연휴 앞두고 있잖아요. 연휴 앞두고 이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남아있는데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날 이렇게 76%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종목에서 10%에서 많게는 30% 이렇게 상한가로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면요. 내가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16만 원 정도는 가족분들에게 정말 맛있는 음식 또는 선물 준비하시고, 나머지 이제 60만 원을 다시 한번 새롭게 저희 공부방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투자를 하셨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내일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100만 원이 아니라 이 160만 원으로 투자하시겠죠. 그러면서 똑같이 이렇게 불안해서 여러분께서 매매를 해보신다면요. 저희가 지금 작년 6월 달부터 현재 구간까지 승률을 그래도 90% 이상까지 차근차근 끌어올려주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날은 이제 수요일 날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내일은 다시 한번 수익을 실현하시면서 250만 원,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약 400만 원, 금요일 날에는 다시 한번 550만 원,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큰 금액으로 시작을 하지 않으셔도 복리로 꾸준하게 운영을 해보시다 보면요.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 100만 원 1억 만들기 소통방이 처음으로 그 빛을 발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되시는 건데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아직까지 시청만 하셨다 하신 분들 또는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쾅쾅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죠. 010-5401-7704 지금처럼 문자로 구독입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먼저 연락드리지 않아요. 꼭 사칭 조심해 주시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번호 010-5401-7704 지금처럼 구독을 했어야 하는 의미로 구독을 먼저 문자로 보내주셔야 저희가 100만원 1억 만들기 이 소통방에 대해서 비공개 링크를 먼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010-5401-7704 지금처럼 무엇이죠? 지금처럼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DIC 로봇 감속기부터 자율주행까지 미래차와 로봇 핵심 기업을 조금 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DIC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로봇 관절 및 주행 장치용 사이클로이드를 개발했었죠.
자, 시제품 생산 및 테스트를 완료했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죠? 다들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이 사이클로이드를 개발에 성공했다는 것이고 시제품 생산 및 테스트를 완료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누굽니까? 자, 이 현대 쪽이랑 계속해서 기술 논의를 하고 있는 게 이게 과연 휴머노이드, 자, 그리고 지금 얘네는 휴머노이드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 자율주행 쪽으로도 계속해서 지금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반대로 말하면요, 로봇 관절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어디 쪽으로? 자, 산업용, 자, 그리고 제조용 쪽에서도 계속해서 니즈가 있죠. 그러면 점점 점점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플러스 물류의 자동화가 이루어질수록 어떻게 돼요? 지금 여기서 감속기에 대한 니즈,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장에 매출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얘가 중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랬을 때 감속기라는 기술을 갖고 있고 얘는 이제 전기차, 자율주행에서 운행할 수 있는 것들까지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비전은 어떻게 돼야 돼요? 내가 단순하게 그냥 짧게 보는 게 아니라 중장기로 끌고 갈 거면, 아 그래, 얘는 감속기가 있고 그 감속기가 산업용 로봇에 적용이 가능할 거야. 그렇게 판단을 하고 우리가 DIC를 차근차근 바닥에서 물량을 확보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정말로 이 수익이라는 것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더불어서 감속기 없이는 이제 로봇도 없다. 대놓고 한번 말을 해주고 있죠. 자, 기술적 혁신. 중국과 일본이 장악한 글로벌 감속기 시장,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얘네가 먼저 시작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자, 이제 우리나라 그리고 기업들도 알아요. 자, 로봇의 성장은요, 액추에이터 국산화가 열쇠가 될 것이다. 먼저 제가 DIC가 감속기 쪽으로 좀 나와 있기 때문에 감속기를 잡아드리는 거지, 앞으로 구동, 자 그리고 변속기까지, 자 그리고 이외에도 지금 로봇 부품들을 차근차근 국산화하는 데 도전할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지금 감속기 같은 경우는 DIC가 언제부터? 3년 전부터 테스트를 하고 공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DIC의 감속기는 누구예요? 현대라든지 플러스 정부에서까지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고, 자, 산업용 로봇 제가 말씀드렸죠. 자, 조금 더 크게 본다면 산업용 로봇과 협동 로봇에 모두 적용 가능한 사이클로이드 감속기를 개발을 완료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2차적으로 뭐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추가적으로 수익이 나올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그러면 가격 경쟁력과 기술력을 동시에 갖춘 국산 감속기로 지금 어디니까 이 중국이라든지 지금 일본 시장을 견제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죠. 자, 특히 내렸을 때 전 여기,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은 2025년 제조업 노동자 1만 명당 산업용 로봇 대수를 나타내는 로봇 밀도에서 세계 최초로 지금 1000대를 넘어섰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건 휴머노이드가 아직까지는 도입되려면 멀었습니다. 그러면 DIC처럼 산업용, 자 그리고 어딥니까? 자, 지금 협동 로봇 안쪽에도 공급이 가능한 감속기를 갖고 있다면 추가적으로 공급 계약이 현대뿐만 아니라 이런 쪽에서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자, 최근에 뉴로메카 플러스 클로봇이라든지 최근에 현대무벡스라든지 감속기라든지 계속해서 자율주행 쪽 부품들을 갖고 있는 곳들이 계속해서 협업을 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어딥니까? K 휴머노이드 안쪽에서 그러한 움직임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얘가 매출이 없지 않는 한 매출이 지금처럼 긍정적인 한 어떻게 돼요? 우리가 DIC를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단지 변동성이 커지고 있고 좀 뒤늦게 출발하다 보니까 짜증도 나고 정말 지치죠. 하지만 저 100%는 DIC를 포기하지 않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끌고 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자, 더불어서 DIC는 단순한 부품 회사가 아니에요. 보시면 자, 테리안의 차별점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왜냐면 자, PTO 동력 인출 장치라고 해가지고 이것들은 뭐가 되는 겁니까? 자율주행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얘네가 지금 최대 몸무게가 아니죠, 무게죠. 자, 300kg 이상을 지금 계속해서 지금 지탱이 가능해요. 그러면 이제 농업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한 포대 두 포대 옮기지 않아요. 정말 무겁게 옮기죠. 그런데 그것들을 사람이 아니라 지금 테리안 자동차가 먼저 해줄 수 있다면 그것 자체로도 어딥니까? 우리나라보다는 얘네는 완전 미국을 지금 겨냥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특히 가정용 전원으로 충전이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긍정적이고 9시간만 완충하면 돼요. 그러면 얘네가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해 뜰 때 일어나서 지금 저녁 5시에서 6시에 되면서 마무리하게 되겠죠. 뭐 미국이라고 해가지고 24시간 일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충전시켜놓고 9시간 동안 충전시켜놓고 다시 한번 이렇게 자율주행, 이제 어딥니까? 이 미국 시장에서 먼저 계속해서 진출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재 로봇 부품 사업 매출 현황만 놓고 봤을 때는요, 성장 동력들이 먼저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감속기 사업 자체가 기존의 자동차 부품 대비 훨씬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해주고 있기 때문에 DIC의 새로운 성장 엔진으로 자리 잡고 있고, 자, 특히 로봇용 감속기 양산이 본격화되면서 신규 매출 창출이 시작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안정적인 자동차 부품 매출과 지금 이익 구조가 지속적으로 먼저 개선이 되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요, DIC가 매출이 안 나서 로봇 부품 쪽으로 진출하는 게 아니라 이제 성장 동력을 만들기 위해서 이 로봇 부품 쪽으로 진출하고 있구나, 이렇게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얘네가 총 두 가지가 되겠죠. 자, 로봇용 감속기와 전기차 부품, 테슬라 등 글로벌에 공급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통 자동차 부품 안정적인 캐시 카우 어디니까 기아, 자, 그리고 현대. 저는 테슬라까지도 이렇게 안정적인 캐시 카우라고 말해줘야 되는 것이고, 오히려 로봇용 감속기와 전기차 부품은 계속해서 공격적인 이 MMA. 자, 그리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무상증자 이슈가도 있었긴 했지만 저는 오히려 무상증자보다 이렇게 계속해서 투자를 해줘야 미래 먹거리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DIC가 너무나도 잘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2월달 제가 매수 이유를 조금 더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 DIC는 뭐 폐배터리부터 해가지고 정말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계열사, 에코셀 등을 통해서 방전 사업까지 먼저 하고 있죠. 그리고 이것들을 어디 쪽으로? 자, 전기차 쪽으로 본격적으로 엮을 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관련돼서 physical AI 관련돼서도 정말 많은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진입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자, 미래차 부품 시장 본격 진입으로 매출 다각화. 자, 바로 사이클로이드 감속기가 자, 현대뿐만 아니라 지금 뭐 어딥니까? 산업용, 자, 그리고 협동 로봇을 만들고 있는 곳들에게 적용이 가능하고, 자, 현대차라든지 테슬라, 옵티머스 공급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모멘텀들이 여전히 남아있고, 자, 정부 정책들까지 긍정적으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돼요? 자, 정책 모멘텀, 정부의 AI, 로봇 육성 정책과 맞물려 성장이 가속화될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정부의 정책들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지금 다시 한번 거래량들이 폭발적으로 들어왔을 때 다른 종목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다시 한번 1월달, 11월달, 12월달 그랬던 것처럼 200%에서 300%의 성장까지도 가능하게 될 건데, 그러면 잠시 후에 시장이 열렸을 때 내가 어떻게 대응을 했을 때 바닥을 잡아볼 수 있고, 자, 그리고 내가 대응까지 가능한지 지금부터 설명드릴 거니까요. 영상 조금만 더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저 100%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급 선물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딱 1분만 시간 투자해 주시길 바랄게요. 우선 이 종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는 JP모건, 모건스탠리, 그리고 메릴린치, 지금 정말 어마어마한 해외 증권사들의 물량이 싹 들어가고 있는 매집주인데요. 자, 목표 주가가 최대 10배에서 30배까지 전망이 나와주고 있고, 보유 기간은 길어봤자 4개월 보고 있습니다. 증권가 큰 손들이 강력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이 매집주, 저희 구독자분들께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요, 모두가 모두가 다 아실 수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 영상 조금만 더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이 큰손들, 이 VIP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첫 번째로 physical AI와 좀 연관이 짙은 종목입니다. 최근에 다들 아시겠지만 로봇 AI 쪽으로 정말 많은 유동성들이 들어와주고 있죠. 25년 하반기에도 그랬지만 26년 상반기에도 역시나도 큰손들은 지금 어디 쪽으로 큰 거래량을 갖고 physical AI, 그것도 손과 팔, 이 핵심 기업 쪽으로 자금을 밀어넣고 있는데요. 두 번째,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창사 이래 25년 최대 수주를 먼저 달성을 했기 때문에 재무 건전성 또한 정말 차근차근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상반기 무상증자가 정말 강력하게 예상이 되고 있는 종목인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수주가 많이 나왔다는 건 뭐예요? 지금 아시겠지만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이 굉장히 긍정적이라는 거죠. 그것들을 위해서 지금 국민주가 되기 위해서는 저는 크나큰 공시가 하나 필요하다 생각하는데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물적 분할, 유상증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무상증자가 저는 대표적인 공시가 될 것 같은데, 이제 지금 창사 이래 25년도에 최대 수주가 달성이 됐었기 때문에 그 수주를 기반으로 무상증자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한 예상, 전망이 나오고 있는 주식입니다. 실제로 무상증자 소문만으로도 급등이 나오고요. 자, 공시 발표 이후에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었죠? 자, 무려 지금 바닥 구간에서 1000%가 넘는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TCC 스틸이라는 종목 또한 무상증자 발표 이후에 어떻게 됐죠? 무려 820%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무상증자 호재 공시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이 큰손 매집주가 어마무시한 상승 파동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처럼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지금 증권가 큰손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시장의 방향성과도 일치한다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2026년 이제 로봇 분야의 행정명령까지 추진하고 있죠.
행정명령이 추진이 됐을 때 시장의 유동성들이 어디 쪽으로? 트럼프가 선택한 26년 주도 섹터 로봇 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특히 우리 정부 또한 뭐가 있죠? 150조 성장 지원 펀드가 이제 1월 달부터 가동이 됩니다. 그랬을 때 다시 한번 트럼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지금 150조 성장 지원 펀드가 선택한 25년 주도 섹터는 누가 뭐라 한다 하더라도 로봇이에요. 그러면 로봇 분야가 지금 1분기에서 2분기 먼저 치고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트럼프가 주목을 하고 있는 휴머노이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팔 그리고 손이 아닐까요? 그 팔과 손을 모두 갖고 있는 지금 이 팔방 미인 같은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선점을 한다면 25년 하반기에 올랐던 재영솔루텍, 지금 원익홀딩스, 클로봇처럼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자, 삼성과 엔비디아가 25년 드디어 동맹을 맺어주면서요. 게임용 디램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진화를 한다고까지 표현이 나왔었죠. 그러면서 이제 10월 달부터 11월 달, 12월 달 여전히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한번 시장을 이끌어 왔습니다. 물론 올라오는 와중에도 조정도 나오고 횡보도 나오지만 크나큰 방향성은 크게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실제로 외국의 VIP 창구 유통 물량 절반을 지금 싹쓸이하고 있는 포착, 이 모습들이 포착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공정 로봇을 같이 한번 개발을 해주고 있고 물류 로봇, 인간형 로봇까지 개발하고 있는 이 종목에 앞으로 25년도에 많이 눌렀다면 26년 상반기부터 다시 한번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로보티즈 이러한 대장 종목들 분명 앞으로의 전망 밝습니다. 하지만 수익이라는 단 한 가지 측면만 봤을 때는 후발주인 이 종목이 앞으로 이 큰 손들의 VIP 매집이 괜히 들어온 게 아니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종목 또한 보신다면요. 당사의 제품은 대부분 고객사로 직접 납품하고 있는데요. 특히 어디요? 수출 비중이 무려 77%입니다. 자, 미국 쪽에서 정말 많은 수주가 나오고 있다는 것이고요. 내수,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대기업 쪽으로도 많이 움직여줄 겁니다. 그랬을 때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 뭐 현대라든지 네이버 등 최근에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대기업들이 기술을 개발하기보다 기술을 개발하고 갖고 있는 곳들이 어떻게 돼요? 지분을 확대한다던가 지금 MOU를 통해서 그 기술을 받아오고 있는데 지금 이 종목 또한 지분의 확대 또는 MOU 가능성이 점점 점점 부각이 되고 있고 이제야 막 이름을 알리기 시작을 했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이 올라갔던 것보다는 확연하게 지금 바닥 구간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손들의 VIP 매집주인 이 종목을 지금 그러면 어떤 세력들이 주체가 되어서 들고 오고 있는지 매집을 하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실제로 지금 보신다면 저는 고포가 누구인지 구분이 도대체 안 가요. 지금 보시면 자, 이 종목 외인들이 정말 엄청나게 매집을 해주고 있죠. 더불어서 이 기관들 또한 지금 성호전자에 이어서 강력하게 매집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이 종목의 인기를 실감을 할 수 있었는데요. 아직까지는 개미들이 달라붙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들이 매집을 끝내고 나면 저는 다음 종목을 준비를 해야 되겠죠. 왜냐, 이 종목은 저희가 3개월에서 4개월 동안 보유를 하면서 다시 한번 원익홀딩스라든지 클로봇이 그랬던 것처럼, 로보티즈가 그랬던 것처럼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 파동을 보여줄 가능성이 정말 높은 종목인데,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원익홀딩스를 내가 놓쳤다 또는 이 로보티즈를 놓쳤다 하신 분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1000% 이상, 그리고 지금 로보티즈 또한 누구예요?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작년 12월 달부터 1400%의 엄청난 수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아직 늦지 않았어요. 25년보다 26년도에 더욱더 크나큰 상승 파동이 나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저희 큰손 VIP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1분기 어떠한 대형 호재가 있는지 원익홀딩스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함께 공유해드렸을 때처럼 다시 한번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비중과 더불어서 어떤 호재가 있는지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26년 저와 함께 1월 공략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대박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디에 있는 번호 010-5401-7704 이쪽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지금 큰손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대형 로봇주 저희 구독자분들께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놓쳤다, 나도 다시 한번 스윙으로 끌고 가시면서 길어봤자 3개월에서 4개월 보겠습니다. 내년 1분기에서 2분기까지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저와 함께 공략을 해서 원익홀딩스라든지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크나큰 수익을 한번 만들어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5401-7704 지금처럼 대박 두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DIC만 놓고 봤을 때는요, DIC가 위아래 꼬리를 계속해서 강력하게 그려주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이번 주에는 플러스 3%까지 올라왔었죠. 그러면 우리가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건 얘가 다시 올렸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 바닥을 확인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얘네가 보신다면 얼마입니까? 자, 지금 저번 주만 본다 하더라도 9,650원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검은색 선에 지금 마주치자마자 올라갔었죠. 그러면 우리가 확인했었던 바닥은 얼마입니까? 자, 바로 9,500원이라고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아, 그래. DIC 세력들이 어디 왔을 때? 9,500원 왔을 때 빠르게 들어 올려줬구나. 더불어서 여기 11월달, 12월달 들어있던 거래량들이 여기 거래량으로 빠져나가지 못하죠. 오히려 매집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답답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얘가 다시 한번 어떤 겁니까? 거래량이 먼저 들어왔을 때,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감속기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공급이 가능하다는 이슈가 나왔을 때, 더 이상 우리는 현대도 물론 진행 중이에요. 진행 중인데 이거는 2월달 말에서 3월달 초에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봐야 되는 건 산업용, 자, 플러스 지금 어딥니까? 자, 이제 협동 로봇 쪽에서 나올 수 있는 매출을 먼저 기대를 해봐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매도하라는 거 아닙니다. 여전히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가 거래량에 들어와야 되는 구간은요, 여기 자, 한 곳, 자, 그리고 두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기에 다시 한번 현재 내가 평단가가 좀 낮다, 지금 잡았다 하신 분들은요, 여기 박스권 구간에서 다시 한번 어디 쪽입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 12,000원 왔을 때 첫 번째로 거래량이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는 것이고, 다시 한번 여기 그때쯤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물량들이 뭐예요? 우리 지금이라도 도망가야 돼. 차익 실현 할 겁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잡았던 분들도 할 거고요. 그랬을 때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12,000원 돌파할 때 두 번째로 어딥니까? 13,500원 돌파해야지 다시 한번 연일 신고가가 갱신이 가능해요. 그러면 우리가 순서로 먼저 보게 된다면요, 첫 번째로 지금 아시겠지만, 자, 12,000원 돌파할 때 뭐가 들어와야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 지금 뭐가 된다? 자, 지금 거래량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게 지금 여기서 지금 맥점이 돌파가 가능하고, 자, 그리고 13,500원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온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들을 만들어주게 될 것인데, 분봉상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제 이거 치워도 되겠죠. 자, 이제 여전히 지금 하락하는 추세를 먼저 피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잠시 제가 차트 여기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자, 이렇게 차근차근 봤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오, 죄송해요. 자, 여기 먼저 보시게 된다면, 자, 쭉 올라가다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내려왔죠. 그러면 우리가 먼저 봤을 때 여기 이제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아직까지 하락하는 추세를 먼저 깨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돼요? 지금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까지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랬을 때 그러면 우리가 가장 먼저 이 하락하는 추세를 깰 때는 개별적인 호재도 아니고요, 거래량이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지금처럼 DIC를 내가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대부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처럼 혼자서 하시는 게 아니라, 자, 앞에 보이는 번호 010-5401-7704, 지금처럼 뭐죠? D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지금처럼 이 하락하는 추세를 끝날 때 거래량이 나왔을 때를 볼 거예요. 그래서 차트 모양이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올 때 그때 나오는 이 거래량 확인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감속기 관련해서 공급 논의가 나오고 있는데, 그 공급 논의가 나왔을 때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제가 신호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께서도 지금처럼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쾅쾅 눌러주고 계시죠. 비용 들지 않으시는 것처럼 저희가 DIC 홀더분들에게 이 두 가지 공유해드린다 해가지고 비용 들지 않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앞에 보이는 번호로 D 보내셔가지고 저와 함께 5만원, 많게는 10만원까지 함께 끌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